예, 이준석 위원님 말씀하십시오.
예, 어, 정말 통탄할 일이 벌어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아, 저는 사실 이분과의 특수한 관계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이 위험성을 몇 번 경고해오고 이분이 얼마나 왜곡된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인지 많이 알리려고 했습니다만 실제 일이 벌어지기 전까지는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사회를 정비하기 위해서 국, 어, 국회의 각 상임위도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야 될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계엄 사태에 있어서 가장 민망한 것은 이분이 계엄을 하겠다고 결심하고 실제 수행했던 그런 공작 자체가 이미 사 년이 넘은 부정선거 담론을 끌고 와가지고 그것을 올려 수면 위로 올려서 이것을 검증하겠다는 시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분을 처음 만났을 때 삼 년 전에 첫 만난 자리에서 저에게 첫 번째 했던 말이 이거였습니다. 아, 대표님, 제가 검찰총장 시절에 그때 부정선거 얘기 나왔을 때 인천의 민경욱 의원이 부정선거 주장하길래 제가 인천지검 애들 싹 보내가지고 선관위 딱 압수수색해가지고 다 엑스엑스 해버리려고 했습니다. 라는 얘기가 저와 이분의 살면서 했던 첫 대화였습니다. 참 민망한 상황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기 이전에 수많은 사람을 취재하겠다고 다뤘던 이십육 년 검찰했던 검찰총장이라는 사람이 이런 왜곡된 잣대로 만약에 다른 사람들 다뤘다면은 그게 얼마나 심각한 대한민국의 불행이었던 거겠습니까? 저는 이 사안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이 이런 음모론과 가짜뉴스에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안전한가의 문제입니다. 대통령은 지금까지 임기 전부터 임기가 수행되는 동안 수없이 보수 계열의 유튜버들과 접촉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의 고비고비 때마다 그들이 앞장서서 나팔을 불고 거기에 따라서 보수 단체가 움직이고 이런 식의 소통 체계를 가져왔던 것이 사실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이 아닌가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극한의 진영 대립 속에서 제가 지난번에 상임위에서 발언한 바 있지만은 결국 이런 아주 안 좋은 시도가 슈퍼챗이라는 제도를 통해 가지고 금전으로 치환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상업화되고 대한민국의 정치 담론 형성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쳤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우리 위원회에서는 이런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가짜뉴스에 대해 가지고 물론 사전적 검열이나 아니면은 발언의 자유를 막는 어떤 형태의 제약도 없어야겠지만 다만 이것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창출시키고 가짜뉴스를 통해 가지고 담론을 어지럽힌 행위에 대해서는 사후적으로 매우 강한 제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민간 차원에서는 할 수 있는 것에 한계가 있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튜브나 여러 플랫폼 같은 경우에 발생한 슈퍼챗의 삼십 퍼센트를 그들의 플랫폼 수수, 수수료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는 이들이 적절한 규제 없이는 이런 불건전한 담론 형성에 있어서 얻어가는 수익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제재에 나서지 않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과방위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역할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올바른 공론 형성의 장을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
예, 속보 떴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에 더해서 저는 이 자리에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안 계셔서 정치적인 발언하는 게 부담스럽긴 하지만 한마디만 보채자면은 이번에 국민의힘은 위헌적인 계엄 선포, 그에 따른 내란 시도에 대해 가지고 엄정하게 대처해야 된다. 이런 경고를 하고 싶습니다. 이천십삼 년이었던가요? 그때 통합진보당 해산 사태 때 그때 이석기 전 의원이 어디 가서 압력밥솥으로 폭탄을 만들어가지고 뭐 하겠다. 이 얘기를 한 것을 통진당 정당 해산의 시발점으로 삼았던 것이 바로 현 국민의힘입니다. 그 당시 새누리당이었죠. 저는 그 당시에 그렇게 엄정하게 대처했다고 한다면 이번에 내란을 시도한 것에 대해서 만약에 국민의힘이 위헌적으로 옹호를 하려고 한다면은 정당 해산까지 갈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이번 탄핵 사태에 임해야 될 것이다. 전 이렇게 경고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지금.
사형으로 규정되어 있는 중차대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국민들에게 해명도 하지 않고 사과도 하지 않고 책임도 지지 않는 자세를 지금까지 보여왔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한다는 것이 말 몇 마디로 때우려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야든 탄핵이든 그 외에 다른 길이 보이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안에 의총장에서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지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리고 여기 국민의힘 의총 갔다 본 사람이 저 말고 없을 것 같은데요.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이 진행된지도 잘 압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상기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요. 이 대한민국 정치에 검찰 엄벌주의가 등장한 이후로 본인들이 세웠던 기준을 그대로 적용하기를 바랍니다. 안에 있는 검사 한 명은 직권남용을 한 대통령에게 삼십 년을 구형해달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직권남용이 삼십 년이면 내일 안에는 뭐가 있는지는 삼척동자도 알 것입니다. 그렇다면 안에서 더 이상 고민할 것이 없다. 그렇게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과거에 법대생 시절부터 모의 재판에서 전두환 일당에게 내란으로 사형을 구형했다. 그걸 자랑하고 다녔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현실에서의 내란에 있어서 모의 재판이 아니라 본인이 현실로 진행한 내란에 대해서는 무엇을 구형해야 되는지도 자명하다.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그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지 와서 말 몇 마디로 퉁치려고 한다든지 다른 방법으로 모면하려고 한다면은 그것은 대통령 이전에 검사 윤석열에 대한 사형 선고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여기에 단 한 명도 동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삼 년 십사 년에 통진당 탄핵 심판, 통진당 정당해산 심판을 헌법재판소에 걸 때 그때 통진당 내 인사들이 압력밥솥으로 폭탄을 만들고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내란을 획책했다. 그래가지고 정당해산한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은 군을 동원했고 경찰을 동원했고 국회를 점령하려고 했습니다. 압력밥솥이 정당해산이면은 국민의힘이 만약에 윤석열에 동조하면은 정당해산 안 당할 방법이 있습니까? 절대 동조하지 말기를 안에 의총하고 있는 분들에게 꼭 모두 전달해 주십시오. 만약에 동조하고 이것을 가볍게 퉁치고 지나가려고 한다면은 개혁신당부터 먼저 국민의힘 정당해산 심판 걸겠습니다.
국민의힘은 탄핵에 동참하라!